아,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이야.
참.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야, 전어 싱싱하다. 전어 키로에 만 오천 원입니다. 야, 꽃게 이거 완전 크다. <laughs> 만 원.
키로에 만 원? 어, 이거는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수율 아주 기가 막혀요. 만 원에 네 마리 정도 올라가고.
만 원에 네 마리.
이거는 세 마리 정도 올라가고.
무지마다.
이만 오천 원.
새우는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이제 새우도 살이 꽉 차서 드시러 오시면 진짜 좋겠네요. 전복도 열 마리에 만 원. 아, 꽃게 키로에 만 원. 음,
아이고, 다섯 마리 안 올라가.
네다섯 마리에 만 원씩에 꽃게를 팔고 있습니다. 흰다리 새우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이고 전어는 만 오천 원에 싱싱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쪽 안쪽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꽃게 아, 큼직큼직하다.
아줌마 들어봐.
꽃게 삼십 마리 만 원. 와, 어, 사이즈 진짜 크다. 새우가 삼십 마리에 만 원씩이네요. 어, 만 원.
네다섯 마리 올라가고.
어, 네다섯 마리에 만 원이면 진짜 저렴하다. 지금 소래포구 전통시장의 꽃게가 네다섯 마리 정도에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꽃게가 만 원이에요.
허, 꽃게가 만 원. 전어 완전 횟감이다. 어, 싱싱하다. 이런 거 얼마씩이에요?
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어.
다 떠드리고 만 오천 원.
또 주고 만 오천 원이면 진짜 가격 좋다.
네, 싸게 드려요.
헤헤.
우리가 싸게 줘.
아, 야, 드디어 소래포구 난전시장 도착했는데요. 한번 물때 맞춰 오게 되면 어떤 수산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꽃게 가득하다. 콩다리 가득 얼마예요?
오천 원, 천만 원 놓는 거야.
아, 이게 병어잖아. 병어, 복어.
만 원 키로에.
키로에 삼만 원. 어, 푸짐하네요. 아, 꽃게 가득하다. 소라, 돌게, 뭐, 심합니다. 어. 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모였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났나? 왜 이러지? 야, 싱싱한 꽃게 구매하려고 많이 오셨네요. 오, <laughs> 푸짐하다. 야,
얘는 봐봐. 하나 더 준다 그래.
저게 이만 원이야. 아, 꽃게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주면 환사하겠다. 굉장합니다, 여러분들. 아,
그럼 아까 삼촌들 어디 갔어요?
푸짐하다.
왜 삼촌 왜?
갔어요?
아, 모르겠네.
큰 거로, 큰 거로 좀 주시겠어요?
왜? 왜?
아니, 물통 다 받아놨는데.
어. 어. 또 빼러 갔을 거야, 빼러.
에?
와,
다른 차 빼러 갔을 거라고, 삼촌. 다른 차에 또 꽃게가 있어. 다른 차 꽃게 빼러 갔을 거라고. 전화 한번 해봐요. 어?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이게 좋아요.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laughs> 어, 게장 담으면 딱 좋겠다. 얼음 좀 넣을 수 있나요?
네, 얼음 넣어드릴게요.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이라고.
와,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언니.
이게 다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니까 참 좋으시네. 아, 여러분들 꽃게는 지금 소래포구 난전에 많으니까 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오, 이거 봐. 화났어. 어? 오, 엄청나죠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비, 비싼 가격에 구매하지 말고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시면 지금처럼 저렴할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꽃게 계속 들어온다. 저는 이 꽃게로 해서 게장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꽃게 들어왔습니다. 와, 어마무시하다. 보세요 여러분들, 좋은 꽃게 구매하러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이렇게 가득 이만 원입니다. 게장도 담을 수 있고 뭐 지금 꽃게가, 수꽃게는 살이 꽉 차서 간장게장이나 꽃게찜해 먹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여기도 꽃게 산이다. 집집마다 꽃게가로 가득하네. 아, 우리 구독자님 제 영상 보고 빨리 오셔서 이렇게 좋은 꽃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 원이에요.
어,
삼 킬로가 이만 원이에요.
아, 샀어요. 와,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이야.
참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먹는 거 이거 좋아요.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지금 꽃게 가격은 대부분 삼 킬로그램 이만 원씩이니까 상태 좋은 것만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만큼은 이만 원. 오늘 시세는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씩입니다.
이만 원에 이만 원. 이거 한 바가지 이만 원 드릴게요.
어, 허허.
자, 이만 원. 한 바가지 이만 원에 이만 원.
푸짐하다.
키로에. 응. 예.
꽃게 키로에 오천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오빠 죽었다고 무시하지 마요.
허허허.
금방 죽어요, 걔는.
어, 새우도 구매 사 킬로그램에 이만 원 주고 구매해서 김장 담으면 참 좋겠네요. 집마다 꽃게로 가득하다. 이제 노란 모자 쓰신 새우젓 판매하신 분도 이제 영업을 하고 계시네요. 오랜만에 왔는데 가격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 마리에 만 오천 원이요?
예.
어, 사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사 킬로그램.
허허허. 이게 섞여서 그러구나. 아, 만 오천 원. 사, 진짜 푸짐하겠다.
언니. 어.
여기다 소주 얼마나 부어?
소주를 잠길 정도로.
만 오천 원 드려, 만 오천 원.
하루 있다가. 어, 어, 어.
하루 있다가? 사장님 많이 줄게.
무조건 잠겨야 돼. 부어가지고 이 속에다가 부어서 무조건 자작자 잠겨야 돼.
응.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며칠 있다 김치 냉장고.
어, 밖에다 삼 일 하다 냉장고 넣고. 언니 너무해요.
삼 일 있다가
여보세요?
김치 냉장고.
예, 예. 내일 오, 어, 날마다 들어오는데 언니가 오시기 하루 전날 저녁에 전화해요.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오셔봐요.
예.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거는 이만 원.
이만 원.
이거는 소주를 붓고 삼 일 있다 김치 냉장고 놔야 돼.
아, 이건 깨끗하니까 이만 원이구나.
그러면 김장하고 나서 냉동실 넣어야 돼.
소주 붓고. 그렇지. 아니, 아니, 김장하고 나서는 냉장고에도 밖에 놔도 돼. 날씨가 추워지니까.
야, 오늘 소래포구에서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주고 구매한 꽃게입니다. 마리수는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대박입니다. 열여섯 마리에 이만 원 주고 이 살아있는 꽃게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박이네요.
오늘 구매한 꽃게 중에 두 마리 정도만 제가 쪄봤습니다. 요즘 소래포구에 다리가 없는 꽃게로 문제가 많던데 제가 산 꽃게는 이렇게 다리가 모두 있습니다. 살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야, 진짜 밥도둑이네요, 여러분들. 반을 잘랐을 때, 이야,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만 원짜리 꽃게입니다. 살 보이시죠? 음, 아, 너무 달다. 살도 이만 원짜리 치고는 이 정도면 진짜 먹을만한데요. 살 쏙쏙 빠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 이 정도 수율이면 만족합니다, 진짜. 와, 꽃게살 꽃이 폈네요. 음, 가성비로 먹기 좋습니다. 두 번째 거 열어볼게요. 이야, 참기름에 밥 비벼 먹으면 진짜 꿀맛이겠는데요? 반 쪼개겠습니다. 참. 와, 여러분 살 이 정도입니다. 음, 지금 가을 꽃게는 이렇게 살이 꽉 차서 지금 드시기 딱 좋을 때입니다. 이제 좀 더 추워지고 나면 가격이 오르니까 지금 이맘때 어느 어시장이든 가셔서 이렇게 맛있는 꽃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